경찰이 오는 십이일 민중총궐기대회 직후 예정된 청와대 방향 행진을 광화문 광장 세종대왕상 이남까지 제한했습니다. 서울지방경찰청은 민주노총이 팔 일 제출한 행진 신고에 제한 통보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이 세종대왕상 이남까지만 하도록 제한 통보했지만 이는 사실상 행진을 금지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경찰 관계자는 최후 수단인 금지 통고보다 완화된 제한 통고로서 집회, 시위의 자유를 보장하는 대안을 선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야권의 장외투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은 안철수 전 국민의당 대표가 장외로 나갔습니다. 트럼프는 박근혜 대통령을 인정하지 않을 것이라면서 대통령 하야를 촉구하는 서명운동을 이어갔습니다. 야 삼 당은 모레죠. 오는 십이일 장외투쟁을 시작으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총력전을 예고했습니다.